입고 다닐 수 있는 텐트, ADIFF Transforming Tent Jacket입니다. ADIFF Transforming Tent Jacket은 이름 그대로 일반 의류처럼 입고 다닐 수 있는 텐트인데요. 일반 자켓으로 입고 다니다 필요시 텐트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독특한 아이디어의 ADIFF Transforming 자켓은 로스앤젤레스의 디자이너 안젤라 루나에 의해 선보여진 제품인데요. 언뜻 보면 마치 수도승과도 같은 포스를 느끼게 해주지만 자세히 보면 텐트의 구조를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. 언뜻 보면 거리의 행위예술가 같기도 한 이 자켓은 텐트 폴을 결합하는 순간 즉시 텐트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. 하이킹이나 캠핑 시에 숲속이나 들판 어디라도 설치가 가능한 이 Transforming Tent Jacket은 2인용 정도의 사이즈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. 사용은 10도에서 26도 정도의 일반적인 기후 속에서 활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. 가로 세로 약 150cm에 높이 93cm, 방수가 지원되는 천과 지퍼가 사용되었으며 무게는 약 1.5kg에 달한다고 하는데요. 어찌 보면 티벳 같은 오지 여행이나 피난 및 등산, 군사 작전용으로도 어울릴 듯한 이 ADIFF Transforming Tent Jacket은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이며 가격은 $329, 한화로 약 35만원의 가격에 2018년 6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입고 다닐 수 있는 텐트, ADIFF Transforming Tent Jacket이었습니다.